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네, 오늘은요, 어, 상세 페이지 타이틀을 간단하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일단은 파일에서 New 선택해서요, 캔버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이는 천 픽셀이고요. 높이는 한 사백 정도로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눌러주시고요. 네, 캔버스가 열렸죠? 캔버스 열렸으면은 그 위에다가 작업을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설명을 천천히 드리도록 할게요. 천천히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따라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지금 툴박스에서 하단에 있는 손 툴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캔버스에 맞게 예, 꽉 채워집니다. 모니터에 맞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오른쪽에 보면은 레이어라고 있죠. 이 레이어는 백그라운드로 처음엔 돼 있어요. 백그라운드로 옆에 보면은 자물쇠로 잠겨 있죠. 그래서 백그라운드에 작업하시면은 수정하기 힘들어져요. 레이어를 추가한 후 작업을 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어, 툴박스에서 사각 선택 도구를 선택합니다. 좀 길게 제가 이렇게 사각형을 하나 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그냥, 어, 아무 색이나 일단은 임의로 아무 색이나 채워 넣어 주도록 할게요. 색깔을 원하는 색을 선택하시고 Edit Fill로 Foreground Color로 오케이 눌러서 이렇게 채워줍니다.
그리고 선택 해제하고 빈 여백을 클릭해서 해제하고요. 제가 얘를 천 픽셀로 잡았죠. 천 픽셀인데 가운데 잡으려고 해요. 근데 가운데가 이 막대, 예, 보라색의 막대 부분의 가운데를 잡으려고 하려면요. 일단은 컨트롤 R, 룰러를 열어보세요. 여러분들 컨트롤 R을 누르시게 되면은 눈금자가 나타났다 사라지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 눈금자에서 커서를 가져가서 누르고 드래그해서 천천히 가운데를 가져가 보세요. 그러면은 가운데 자석처럼 딱 붙는 듯한 느낌이 나는 곳이 있어요. 그곳이 중심이랍니다. 그 도형에. 그리고 레이어를 추가하고, 레이어 추가하고, 여러분들 툴박스에서, 어, 도형 툴을 클릭해 볼게요. 타입 툴 밑에 보시게 되면은 도형 툴이 있는데 꾹 누르시면은, 어, Custom Shape Tool이라고 나올 거예요. 네, 클릭하시고 그러면은 상단 옵션에서 픽셀, 픽셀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도형들, 도형들 나와 있죠? 여기서 화살표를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요 화살표를 제가 선택해 볼게요. Arrow 육 번의 화살표를 더블 클릭. 그리고 제가 화살표를, 예, 드래그해서 드래그 하실 때 Shift 키를 누르시게 되면은 직선으로 그려줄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이동 툴 선택하시고 이동 툴 컨트롤 T transform에 단축해요. 컨트롤 T 누르고 십, 돌리면서 Shift 키를 눌러서 이렇게, 어, 구십 도로 세워주세요. 세우고 엔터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밑에다가, 밑에다가 이렇게 놓아주시고 그리고 또 위에다가 위에도 복사해서 이렇게 올려줄게요. 네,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위에 거, 위에 게 요 부분이죠. 레이어 이 번 카피. 얘를 컨트롤 키 누르고 컨트롤 키 누르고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게 되면은 그 레이어 안에 있는 도형 외곽이 선택이 돼요. 그러면은 얘는 버릴게요. 휴지통에 드래그해서 휴지통에 버리고요. 지금 레이어 일 번이 body죠. 레이어 일 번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을 잘라 버릴 텐데 Select 선택하시고 사각 선택도 선택하시고 위로 좀 이렇게 올려서 각도를 뭐 약간씩 이렇게 좀 맞춰주시고 조금만 잘라 버릴게요. 선-, 이렇게 선택하고 Delete 누르면은 예, 이렇게 위에 부분이 잘리죠. 이동 툴로 가이드를 없앨게요. 이동 툴로 가이드 가운데 가져가서 누르고 드래그해서 바깥쪽으로 빼버리면 빠져요. 예. 그리고 레이어 일 번과 레이어 이 번을요, Shift 키 누르고 같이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머지 레이어로 합쳐줍니다. 그 다음에 어, 그냥 단순한 색보다는 그라디언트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레이어에서 상단에 레이어를 선택해 줍니다. 그 레이어에서 보시게 되면은 레이어 스타일이라고 있어요. 레이어 스타일에서 Gradient Overlay, Gradient Overlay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그라디언트를 클릭해서 일단은 기본 선택하고 칼라를 한번, 네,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양 사이드 칼라를 바꾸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오케이 적용해 주세요. 이렇게 들어갔죠. 그리고요, 어, 그림자 한번 넣어볼게요. 드랍 섀도우가 그림자죠. 그림자 앵글 각도는 구십 도, 예, 구십 도로 해주시고 Opacity 그림자 적당히 주시고요. 그리고 OK 눌러서 어, gradient와 그림자를 적용을 했어요. 그 다음에 어, 그냥 이렇게만 주면은 좀 밋밋해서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나름대로 패턴을 한번 넣어볼게요. Layer를 또 추가하고 하나하나 새로운 작업할 때마다 새로운 layer를 추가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 view에서 상단의 view에서 그리드를 한번 열어볼게요. 쇼를 찾아주세요. View에서 쇼 안에 보시게 되면은 그리드가 있어요. 이 그리드를 클릭합니다. 그리드 다 열었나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toolbox에서 보시면은 어, 두 번째 줄에 Lasso tool이라고 있어요. Lasso tool을 꾹 누르시면은 각으로 된 polygon lasso tool이 있답니다. 이 lasso tool 클릭. 그리고 제가 얘를 다이아몬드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기본을 잡아서 클릭, 예, 클릭, 예, 그 다음에 클릭, 클릭, 뭐 클릭 이렇게 잡았고요. 근데 너무 큰가요? 제가 좀 돋보기로 확대를 해볼게요. 확대해서 작업하면은 좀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작업이 가능할 거예요. 제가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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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을 채워 넣고요. 흰색으로 한번 넣어 볼게요. Foreground color를 흰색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Edit Fill, Fill에서 어, Opacity는 투명도는 한 오십 정도 주고 색깔을 넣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시 네, 클릭, 클릭, 뭐 클릭, 예, 클릭, 클릭 이렇게 해주고 색깔은 같은 색으로 Edit Fill에서 아까 오십 줬는데 이번에는 한 칠십 정도 줘서 채워넣고 그 다음에 네, 또 여기서 클릭, 이렇게 뭐 대략적으로 한번 예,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을 Edit Fill에서 얘는 이번에 음, 팔십. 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네, 제가 올려드린 강의 잘 보셨나요? 예, 조금 짧죠? 그래서 제가 더 많은 네, 강의 카페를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어, 네이버 주소창에다가 A D U 점 케이알, 네, 에이디 점 케이알 치시고 엔터 하시게 되면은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현재는 어, 주로 이제 온라인 강의 위주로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카페 이십사, 카페 이십사에서 성신여대점 그리고 강남점 지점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제 강의가 고려대학교 외국어대, 성신여대, 전북대 등 어, 전국 유명한 예, 사 년제 대학에 서비스 되어지고 있고요. 관공서에서도 제 강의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온라인에다가 여러분들 어, 수강하기 편하게 에, 자료들을 많이 올려놨어요. 네, 보시면은 뭐 여러가지 자료들이 있고, 예, 포토샵 동영상 강의 해가지고 뭐 툴박스 강의, 기초 강의, 쇼핑몰 상세 페이지, 특수효과, 합성, 그리고 지식인에서 물어봤던 그런 강의들, 플래시, 드림위버, 포토샵 문자 디자인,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기업들 간접적으로 홍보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일러스트도 이제 제작해서 올리고 있어요. 일러스트 강의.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 관련돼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하게 자료들을 업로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격증 강좌, 예, 자격증 강의들도 하나하나 예, 만들어서 올리고 있답니다.
그리고요, 무료 이미지. 예, 이미지들도 무료로 업로드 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은. 그래서, 어, 업체분들 또는 상세 페이지 만들고자 하신 분들 정회원 무료 이미지라고 있어요. 어, 여자 모델 이미지, 한복 이미지, 추석 관련된 이미지들 쭉 올리고 있어요. 동물, 성탄절, 여행, 지점토, 어, 정회원 되시면은 다양한 서비스가 가능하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정회원 특전이라고 되어 있죠. 포토샵 기본이고 일러스트, 피피티, 파워포인트, 디자인 소스, 자격증, 쇼핑몰 강의 예, 올리고 있고요. 한 삼천 개 정도 제가 올리고 있어요. 디자인 소스는 한 천 개에서 오천 개 사이 업로드하고 있고요. 그럼 어떤 강의 있는지 한번 쭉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툴박스 강의, 여러분도 강의 그 너무 많다 보니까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어떤 강의부터 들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신 분들이 많아요. 일단은 포토샵 툴박스 강의부터 먼저 들으세요. 툴박스 강의 여기 보시게 되면은 쭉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 있어요. 툴박스 강의 들으시고요. 그 다음에 기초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어요. 기초 강의도 무수히 많이 올라가 있어요. 예. 이렇게 들으시다가 궁금한 점들은 질문 게시판이 있어요. 질문 게시판에다가 올려주시면은 여기 질문해 주세요라고 있죠? 질문해 주세요에다가 올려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 오늘도 여기에 질문이 좀 올라왔네요. 제가 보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거는 여기 검색창에다가 예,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를 어, 검색을 해서 한번 찾아보세요. 다양한 강좌들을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앞으로 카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